오늘은 야고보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을 본문으로 최고의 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가 입추였습니다. 그렇게 더웠던 그 여름, 그런데 새벽 기도회를 오고 가는 동안에 제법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기 때문에 이 찜통더위도 이제 곧 물러날, 물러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하나님의 창조 법칙이 참 이렇게 정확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코로나십구도 참 더위 가듯이 속히 물러나서 우리가 마음껏 자유롭게 모이고 또 찬송과 기도도 목청껏 드릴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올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지금 어디에 계시든지 준비된 최고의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야고보서는 일 장 전체가 야고보서 전체의 핵심을 담고 있는 서론의 역할을 하면서 우리가 몇 주 전에 함께 나눈 마지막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서는 그 서론을 마치면서 참된 경건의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세 가지를 제시하였습니다. 첫째는 혀를 재갈 물리는 언어 생활, 둘째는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그런 사랑과 긍휼을 실천하는 실천생활, 세 번째는 세속에서 자기를 지키는 성결신앙까지, 바로 성도답게 살아가는 신앙생활의 중요한 세 가지를 잘 짚어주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를 각각 이어지는 이 장, 삼 장, 사 장에서 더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이 속한 이 장으로서 오늘 두 번째 시간 우리 함께 나누는데, 그 사랑을 실천하는 신앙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무엇보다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 사람을 외모로 취하여 차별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 말씀을 시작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붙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아름다운 이름을 달고 사는 우리 성도들이 공동체에 들어온 모든 사람을 존중하며 차별 없이 대우하라고 하는 것, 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며 차별하지 말아야 할 근거를 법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설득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제가 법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 법에는 상위법이 있고 또 하위법이 있습니다. 한 국가에는 헌법이 최상위법을, 어, 최상위법의 위치를 가지고 있고, 그 상위법인 헌법을 기초로 아래로 많은 세부적인 법률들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상의 법보다도 더 근본적이고 신앙적인 법, 그리스도인이 따르는 최고의 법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외모로 취하고 차별하지 말라고 하는 이러한 법도 다 최고의 법보다 밑에 있는 하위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따르는 최고의 법은 어떤 법입니까? 첫째로 최고의 법은 하나님 나라의 법입니다. 팔 절 하반절과 구 절 상반절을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사람을 외모로 취하여 차별하는 것은 최고의 법을 지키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우리말로요 최고의 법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영어 성경을 보면 전부 다 royal law라고 하는 말, 우리말로 이거 직역하면 왕의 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 나라에서, 왕국에서 가장 높은 사람은 왕입니다. 이것을 우리말 성경은 의역을 해서 그 왕 최고의 높이에 있는, 최고위에 있는 왕의 법이니까 최고의 법이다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놓은 것입니다. 그럼 우리 믿는 자들이 섬기는 왕이 있습니다. 그건 누구십니까? 온 우주의 진정한 왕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영어로는 Kingdom of God이라고 하죠. 예. <coughs> 네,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왕국이라고도 이렇게 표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최고의 법은 하나님이 왕이신 왕국의 법, 그래서 왕의 법이라고 하는 뜻이 거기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자들이 지키고 따를 최고의 법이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에 복종하며 살아가는 것을 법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말한다면 하나님 나라의 법을 따르는 것이다. 오늘 본문의 언어를 통해서 표현한다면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대개가 국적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개는 대한민국 국민이기도 하고 또 더러는 다른 국적을 가지기도 하시지만 우리의 영적 소속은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에서 그리스도인들을 일컬어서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된 자들이라고 하신 말씀을 우리가 나눈 적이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혹시 세상에서 가난해도 우리가 믿음으로는 부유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서 하늘나라 시민권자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삶의 우선순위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나라의 법, 국법을 잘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정도 선에 머물 것이 아니라 최고의 법인 하나님 나라의 법을 잘 지켜야 합니다. 세상의 법을 지키는 것은 세상 사람들도 다 그 정도 수준에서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 세상의 법을 다 담고도 남는 크고 높은 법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최고의 법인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은 세상의 어떤 보편적인 법보다 더 근본적인 진리의 법이고 생명의 법입니다. 세상에서 지키다가 떠나면 되는 그런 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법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한 진리이며 영원한 생명과 관련한 최고의 법인 것입니다. 진리와 생명의 법, 최고의 법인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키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자라고 하는 이 귀한 자부심을 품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최고의 법은 긍휼의 법입니다.
그 최고의 법의 내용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최고의 법인 하나님 나라 법의 핵심이 무엇인지 이 팔 절에 나왔습니다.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율법 학사 한 사람이 찾아와서 질문을 하셨을 때 하신 대답이 있습니다. 그때 최고의 계명에 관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보다 더 큰 계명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최고의 계명이요 최고의 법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 번 우리가 함께 나눕니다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이 두 개의 사랑 계명은 별개가 아니라 한 개의 계명임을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깨우쳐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도 하나님 사랑 계명은 언급하, 직접 언급하지 않고 이웃사랑의 계명만을 가지고 최고의 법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지만 그 안에 이미 하나님 사랑의 법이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참된 경건, 참된 신앙생활은 지극히 작은 자 하나, 그 당시 성경이 쓰이던 당시로 본다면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인데 이 지극히 작은 자들을 주님을 대하듯이 사랑하고 대우하는 것이 바로 참된 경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이웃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것, 이것이 최고의 계명, 사랑의 계명입니다. 최고의 법, 하나님 나라 법은 그래서 그 핵심 내용이 사랑의 법, 긍휼의 법입니다.
만일 하나님 나라의 법에 이 사랑이 없고 긍휼함이 없었다면 우리는 누구도 하나님 나라의 그 법 기준을 통과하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부터 수많은 율법 조항이 있었고 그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뜻에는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철저히 근본적으로 사랑하라는 것임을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살인하는 행위 이전에 사람을 존중하지 않고 멸시하고 분노하는 마음을 품는 데에서부터 이미 살인은 시작된 것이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나오는 말씀 중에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 외에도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도 나왔습니다. 거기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간음하는 행위 이전에 이미 마음에서 간음이 시작된 것이니 음욕의 눈, 그것은 빼어버리라고까지 이렇게 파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이고 긍휼의 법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마음의 자연스러운 감정과 욕구까지 다스리면서 철저히 지킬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렇게까지 근본적으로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심지어 형제자매뿐 아니라 정처 없는 나그네도 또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니 사랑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 법을 율법 지키듯이 우리가 지키려고 한다면 다 실패하고 말 것이고, 하나라도 조금이라도 어기면 율법을 어기는 자가 되어 정죄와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이 은혜 받는 찬송 중에 은혜 아니면 이라는 제목의 찬양곡이 있습니다. 가사가 참 어, 은혜로운 가사지만 그 가사 중에 보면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정죄당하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그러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그 사랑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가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가 다 입었습니다. 이웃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몸을 희생할 정도로 사랑하시며 온전히 성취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랑의 법, 긍휼의 법 아래서 은혜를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최고의 법, 우리가 소속된 하나님 나라의 법은 긍휼의 법입니다. 이 긍휼의 법은 우리와 동떨어진 법이 아닙니다. 우리가 다 그 긍휼을 덧입고 살아가는 자로서 우리도 서로 간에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사랑과 긍휼의 법으로 다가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인들이 지키는 최고의 법은 자유의 법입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십이 절은 우리가 지키는 최고의 법인 하나님 나라의 법을 자유의 율법이라고 또 바꾸어서 부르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이 장차 누구든 심판대에 서게 되겠지만, 그러면 자유의 법이 우리를 판단하는 기준이, 기준이 되고 심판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처럼 엄격한 율법 조항들을 우리의 힘으로 지키며 우리의 의를 드러내고자 한다면 우리는 금방 실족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선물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를 엄격하게 다루지 아니하시고 은혜로 대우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과 긍휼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되어 자유를 얻을 수 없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 말씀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는 죄의 노예에서 해방된 자유인입니다. 더 이상 죄와 사망의 매인 인생이 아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에 따라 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초청받은 복음의 사람들이고 예수님의 은혜로 생명의 길을 보장받은 사람들이 되었기 때문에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인이 우리가 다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를 억압하고 정죄하는 법이 아니라 자유의 법대로 심판받을 자로서 그렇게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며 살아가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전에 말씀의 거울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면서 야고보서 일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주목을 했습니다. 그 말씀 보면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이 야고보서는 하나님께서 믿는 자의 마음속에 복음의 말씀을 심어 놓았다고 했습니다. 복음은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고 자유롭게 하는 말씀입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자유의 법, 온전한 법의 거울을 우리가 들여다보며 살아가는 자는 복음의 거울에 비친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살펴서 복음의 은혜를 입은 자에 합당하게 실천을 하며 사는 복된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으로부터도 자유함을 얻었고 율법 조항으로부터도 자유함을 얻어서 복음의 은혜로 사는 복된 자들이 다 되었습니다. 복음의 은혜로 사는 자, 자유의 법에 따라 사는 자는 결국 긍휼의 법에 따라 사는 자라고 하는 것. 계속 우리가 뱅뱅 도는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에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죄의 종노릇하던 인생이 자유를 얻어서 자발적으로 사랑의 종노릇하는 인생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또 우리의 사랑의 근거는 예수님의 사랑이고 그 사랑의 자유를 섬기는 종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도 이와 같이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어떻게 예수님처럼 우리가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요구하시는 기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도 또는 더는 사랑할 수 없을 것 같고 포기하고 싶을 때에도 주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그 기준으로 계속해서 그 사랑을 행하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사실은 긍휼의 법을 지키는 것이 어쩌면 다시 우리에게 짐처럼 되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자유인이 다시 짐을 진, 사랑의 짐을 진 그런 사랑의 종노릇하는 노예가 된지도 모르겠습니다. 바울 사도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법, 자유의 법을 성취하는 짐을 서로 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법은요, 단순히 우리끼리 나누어서 해결될 수 있는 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짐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짐에 대해서 나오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고 하신 말씀이 무거운 책임으로 다가오지만, 그러나 그것이 언제나 어렵고 무거운 것이 아닌 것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내게로 와서 그것이 율법의 멍에이든 인생에서 지고 가는 고난의 멍에이든 같이 매자고 하셨고, 나와 함께 매는 멍에는 쉽고 가볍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의 긍휼을 받아 심령이 새롭게 된 자는 그 마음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항상 그리하여 평안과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우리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자유의 법, 긍휼의 법, 이 최고의 법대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 세상에서 우리를 구별하여 세상의 어떤 법보다 더 귀한 최고의 법, 하나님 나라 법을 따르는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받은 사랑을 행하는 긍휼의 법을 따르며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를 주신 자유의 법을 따르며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상속받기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